함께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장 이번 주 주말에 데이트 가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갈 수는 없잖아요.
음?
제가 빠르게 한번 스타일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모발이 탈색모, 염색모, 손상모이신 분들께서는 그 어떤 툴보다 에어랩만한 게 없을 겁니다.
오? 진짜 경아님의 컬링을 보는 순간 딱 상상이 되지 않아요? 뭔가 그 플로럴 패턴의 샤랄라 원피스를 입고 걸음을 걸음걸음 걷는 그런 약간 청순한 여성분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네. 손 한번 살짝 빗어볼게요. 보시면요. 자, 연출하지 않은 쪽과 before and after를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겁니다.
어?
틀어놓았을 때 그런 느낌.
어머머머, 네.
근데 보시면요. 이렇게 컬링이 자연스럽게 진짜 빠르게 완성됐잖아요.
와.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에어랩, 에어랩 하시는 거고요.
네.
30mm 배럴은 조금 더 경쾌한 느낌의 컬링이라면 40mm 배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저는 지금 한번 40mm long barrel로 바꿔봤습니다, 여러분. 요 40mm long barrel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웨이브를 완성을 해드릴 텐데 방법은 여러분 너무 간단합니다.
네.
그냥 에어랩을 가져다 대기만 하시면은 내가 손목을 이렇게 꺾고 저렇게 꺾고 하실 필요 없이 에어랩이 알아서 둘둘둘 말아드리죠.
네. 어허.
와, 내추럴 웨이브가 한 가닥 완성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와.
이렇게 에어랩으로 탱글탱글하게 컬만 말아주셔도요, 사람이 달라 보이고요. 아, 누가 봐도 자다 깨다 나왔구나, 누가 봐도 준비가 안 돼 있었구나 싶은 모습에서 어딜 가도 자신이 있어지는 여신 웨이브로 탄생을 했습니다.
네.
40mm long barrel로 이제는 간단하게 여신 웨이브 만들어 보세요. 오?
아니, 내가 새싹도 아닌데 왜 그렇게 잔디의 머리가 많이 올라오는 거야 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으세요? 자, 그런 분들께서는 짜자잔 바로 비법 툴이 여기 있습니다.
맞아요.
드라이기처럼 사용도 가능한 툴인데 이 드라이어로 잔머리를 바로 한번 잠져 보도록 할게요. 바로 돌려서요.
음?
이렇게 잔머리가 들러 올라가고 숨겨주고 싶은 모발은 그냥 바람길이 알아서 숨겨주는 느낌.
오?
한번 왔다 갔죠?
와.
한 번 더 갑니다.
어?
이것 보세요.
와, 너무 신기해요.
와.
잔머리가 깔끔하게 잠재워졌습니다.
이야.
이렇게 하고 그냥 여러분 귀에 꽂기만 해도 before?
어?
진짜 여기는 동기랑 싸웠거나 남편이랑 출근길에 싸웠거나 아니면 내가 무슨 일이 있었어요.
<laughs> 무슨 일이 있긴 있다.
늦잠 자고 일어나서 다급하게 나갔을 때 모습이라면 애프터 볼게요.
네. 어?
이렇게 차분하게 잔머리가 잠재워지니까 봄에 니트 많이 입으시잖아요.
어?
그럴 때 한 번 더 머릿결을 정돈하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특별한 툴을 한번 만나보셨는데 저희에게는 아직도 다양한 툴들이 남아있는 거 아시죠? 제가 사랑하는 툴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라운드 브러쉬로 한번 툴을 제가 교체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깔끔한 C컬을 저는 연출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라운드 브러쉬를 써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라운드로 넣어주시고요.
네.
콜드 샷으로 한 번 더 찬바람 씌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빼주시면은 어머, 이렇게 깔끔하게 라운드 지는 머리가 나오면서 C컬 헤어스타일링이 완성이 가능합니다.
오호. 아내 12월 생일 선물 미리 구매하셨대요.
어?
아기 낳고 여보 고생 많이 했어요.
어머머머, 어떡해. Before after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신없는 머리, 머리카락들이 어디를 향하는 걸까 싶은 헤어스타일링에서 라운드 볼륨 브러쉬 하나로 깔끔하고 세련된 C컬까지도 완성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까 유튜브에 참 재미난 댓글 봤어요.
어떤 댓글 보셨죠?
아까 저희 잔머리를 보시고 어머 저는 경아 씨가 아니라 민들레 홀씨가 나타난 줄 알았다고.
너무 센스 있으시다. <laughs> 진짜 홀씨 같은 머리였잖아요. 베넷 머리처럼.
그쵸. 맞아요. 그런 분들도 차분하게 정리하는 거 어렵지가 않아요.
이 남아있는 시간 동안 어떻게 내가 바쁜 아침에 스타일링을 에어랩으로 끝낼 수 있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처럼 머리숱이 많고 장발이고 무거운 머리예요 하시는 분들께서도 빠르게 헤어를 건조하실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네.
또 스타일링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쵸?
에어랩이 참 좋은 점이 그거예요, 여러분. 머리를 완벽하게 말려서 열고데기를 가해야지 내가 머리가 손상이 덜 되겠지? 이게 아니라 살짝 수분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도 바로 롱 배럴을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맞습니다.
자,
그냥 여러분 원하시는 방향에 맞춰서 마는 건데요. 이렇게 CS컬도 하실 수가 있어요. 안쪽으로 웨이브 한번 하셨다가 S컬까지 같이 하시면 그 유명한 샵에서 말하는 CS컬이 완성이 되거든요.
어머, <laughs>
C컬 됐죠? 그 다음에 S컬까지 같이 갑니다. 이게 그냥 배럴 하나로도 돼요.
와,
봄나들이, 벚꽃나들이, 소풍 피크닉 걱정하실 게 없습니다.
응?
자, 이렇게 또 한번 하시고 이렇게 제가 같이 믹스 매치하니까 훨씬 더 모발이 풍성해 보이죠?
맞습니다. 우와,
30mm 단독으로만 해도 좋고 아니시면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CS컬로 섞어서 하시더라도 되게 풍성한 컬링으로 완성되니까요.
어? 와, 예뻐. 응?
이것까지 기억하시면서 같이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 탱글거리는 컬 만나보고 싶지 않으세요?